안녕하세요. 화창한 주말입니다. 아빠 퇴근하고 뭐해? 오늘은 화분을 만들 겁니다. 화분. 원래 <laughs> 집에서 식물 키우는 걸 그닥 좋아하는 성격은 아니에요. 왜냐면 이렇게 벌레가 생기고 그런 게 조금 그런 걸 좀 많이 싫어해요. 진딧물이라든가 날벌레 같은 거를. 근데 화초를 키우면 꽃이 피거나 그러면 이쁘긴 한데, 그 벌레 때문에 영 신경 쓰여서 저는 원래 안 좋아합니다. 근데 어렸을 때 혹시 사루비아들 드셔보셨어요? 사루비아 그 빨간색 길다란 꽃 따면 끝에 꿀 있는 거. 2년 전인가 저희 딸을 데리고 어디 공원을 갔는데 거기에 사루비아가 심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옛날 추억 때문에 사루비아 꿀을 한번 꽃을 따서 꿀을 맛을 보여줬더니 그 다음부터 매년 사루비아를 찾더라고요. 다이소에 가니까 사루비아를 씨를 팔아요. 그래서 사루비아를 키워보기로 했습니다. 집에 화분은 마땅히 저희가 두고 있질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국은 키우기 시작한 게 대야에다 키웠어요. 대야에다가. 세수대야에다가. 세수대야에다 키웠더니 이게 물이 빠지지 않아서 그런지 아니면 흙이 얕아서 그런지 애들이 시들시들해요. 오래 못 살더라고요. 그리고 처음에는 이 배양토를 사다가 심기 시작한 건 대파 뿌리였어요. 대파 뿌리. 불과 몇 개월 전만 해도 대파 한 단 값이 8,000원, 9,000원 막 그랬거든요. 그래서 그때 대파를 어디서 구해가지고 잘라서 먹고, 그리고 뿌리를 심느라고 배양토를 갖다가 세숫대야에다 키웠어요. 한 번은 길러서 잘라 먹었는데 이게 물이 안 빠져서 그런지 아니면 저희 집이 지금 보시면은 이게 한낮인데도 저희가 아파트인데 그늘이 좀 많이 들어있어요. 해가 잘 안 들어와요. 그래서 해랑 바람이 안 통해서 그런지 식물들이 자꾸 뿌리가 녹아서 썩어서 죽습니다. 그래서 저희 집은 식물을 잘 키우질 않아요. 많이 죽어나가요. 그냥 둬도 산다는 선인장이나 다육식물마저도 무슨 조건이 안 맞는지 자꾸 죽더라고요. 근데 일단 다방면으로 알아보니까 이런 배수시설 물 빠짐을 잘 안 해줘서 그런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은 흙이 너무 얕든가. 그래서 지금 저희 집이 키우고 있는 애들이 이 세수대에다, 진짜 이거 식물 키우시는 분들이 보시면 정말 엄청 절 욕하실지도 모르는데 이렇게 그냥 세수대에다 <laughs> 키우고 있어요. 세수대에다가 이쪽이 이게 사루비아 씨 뿌린 거거든요. 근데 사루비아는 아직까지는 작아서 그런지 얘네들은 파릇파릇합니다. 그리고 이건 상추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상추를 키우는데 애들이 이렇게 하나는 벌써 다 죽었고요. 하나는 이렇게 뿌대기만 있어요. 뿌대기만 있고, 얘가 그나마 좀 낫긴 한데 잎사구가 이렇게 다 죽어갑니다. 이게. 그래서 분갈이를 해줘야 된다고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이거 보시면 이게 자외선 램프인가 그래요. 이게 그 식물을 키울 수 있는 램프라 해서 이것도 집에 있길래 이 전기도 꽂아가지고 자외선 램프도 하고 했는데 결국은 결론적으로는 식물이 살 수 있는 환경이 아닌가 봐요. 계속 죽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얘네들을 이제 옮겨 심어줄 거예요. 그래서 이제 다이소 가서 화분을 봤지만 다이소 화분은 은근히 비싸더라고요. 그리고 이 배양토만으로도 식물을 키울 수 있다고는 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흙이 좀 있어야지 더 잘 자란다고 해서 분갈이 흙도 30리터 시키고요. 배양토도 다이소에서 대자로 두 봉지를 사왔습니다. 이거 두 개를 섞어서, 이건 지금 빨래바구니거든요. 대용량 빨래바구니입니다. 물 빠지기 좋게 구멍이 아주 숭숭 뚫린 빨래바구니를 사왔고요. 그리고 밑에 물이 빠져도 담길 수 있게 그거에 맞는 리빙 박스를 사왔어요. 이렇게 해서 오늘 화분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가 구멍이 너무 커서 여기다가 모래나 흙을 담으면 다 빠지잖아요. 그래서 부직포 커버를 가져왔습니다. 이것도 다이소에서 1,000원 주고 샀는데요. 이 부직포 커버가 큰 커버거든요. 요거를 부직포 부분만 절단을 해서 여기다가 깔아주고, 그리고 거기에 배양토와 분갈이 흙을 섞어서 채워주고, 그리고 식물들을 옮겨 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저희 집에 해가 안 들어서 식물들이 죽는 거라면 여기서 실패하겠지만, 이게 조건이 맞아서 식물들이 잘 크게 되면, 저는 파프리카하고 방울토마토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성공한다 싶으면 나중엔 여기에 파프리카나 방울토마토도 심어 먹어볼까 하는 그런 <laughs> 지금으로서 아주 허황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부터 한번 작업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갑을 껴주겠습니다. 일단 장갑을 끼고요. 네, 지금 큰일입니다. 옛날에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이게 흙을 보니까 10리터짜리는 7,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근데 30리터짜리가 11,000원인가? 30리터를 사면 더 할인을 해준다고 돼 있어서, 이왕이면 양 많고 싼 거. 그리고 지금 30리터짜리 시켰거든요. 이만 쌀보다 만한 게 왔습니다. <laughs> 이걸 이번에 쓰고 어디다 둬야 될지 지금 난감한데요. 야, 30리터가 이렇게 큰지 몰랐습니다. 솔직히 100% 남을 것 같아요. 제가 알기로 이거가 수분이 있어서 이대로 그냥 두게 되면 나중에 곰팡이가 핀다고 알고 있거든요. 이걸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 그렇다고 성공할지 실패할지도 모르는데 화분을 막 서너 개 이 흙에 다 될 때까지 깔아놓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 <laughs> 좀 <laughs> 난감합니다. 지금 박스 열어보고 깜짝 놀랐어요. 일단은 부직포를 준비했습니다. 맞는지 한번 재볼게요. 어우, 부직포는 아주 충분하네요. 부직포는 잘라가지고 써야 될 것 같아요. 오, 크네요. 부직포 잘라서 화분 크기에 맞게 재단해서 쓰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직포를 조금 대충 맞는 사이즈로 고정을, 자리를 잡아주고요. 그리고 빨래집게로 그냥 부직포가 자꾸 흘러내리길래 흘러내리지 않게만 틀만 잡아줬습니다. 이 상태에서 흙 채우면 알아서 좀 더 자리 잡지 않을까 싶은데 일단 잘라주겠습니다. 쓰려고 샀으니 반품은 못하죠 뭐. 써야죠. <laughs> 써야 됩니다. 이니 와서 돌이킬 수 없어요. 이거 하고 그리고 배양토하고 해서 섞어주겠습니다. 일단 배양토 자체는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분갈이 흙하고 배양토하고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제 느낌으로는 배양토는 꼭 무슨 토밥, 적신 톱밥 같고, 분갈이 흙은 약간 흙이 좀 섞여 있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해서 조금씩 조금씩 깔아가면서, 이거 많이 들어가겠는데요, 생각보다? 이거를 이렇게 섞어가면서 일단은 꽉 한번 채워볼게요. 자, 이렇게 흙을 가득 채웠습니다. 아유, 생각보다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이거. 무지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남은 게 더 많습니다, 솔직히. 야, 이거 큰일 났습니다. 최대한 많이 쓰려고 썼는데 한 반 쓴 것 같아요, 반. 자, 이제 흙 준비는 끝났고요. 여기에다가 식물을 갖다가 한번 잘 심어보고, 그리고 물 한번 줘보겠습니다. 식물을 일단은 이게 이제 사루비아입니다. 사루비아. 사루비아들이 높이 자라긴 잘 자랐어요. 한 씨를 생각보다 많더라고요. 그때 세봤을 때 한 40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씨가. 한 40개 정도 되는 것 같았는데, 일단 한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한 20, 30개는 살았다 그래야 되나요? 한 30개 정도는 살았다고 봐야 되나? 네, 그 정도 살았어요. 그래서 사루비아를 한번 좀 싱싱하게 자란 애들로 위주로 해서 심어줘 보겠습니다. 다 키우는 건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 가운데 뿌리 실한 놈들로 잘 한번 심어 볼게요. 근데 이것도 나중에는 어느 정도 자리가 잡아서 커지면 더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줘야 되겠죠? 아마 그럴 것 같아요. 그래도 생각보다 잘 자라 주었습니다. 잘 자라 주었어요. 단단하게. 일렬로 마저 한번 심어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화분 심기는 끝냈습니다. 일단은 좀 약한 아이들, 좀 시들은 애들은, 뿌리 약한 애들은 버리고, 지금 이쪽으로 얘네들이 이제 사루비아입니다. 세 줄 일단 심어 놨고요. 그리고 이거는 아이들이 도서관에서 얻어온 건데 이름을 몰라요. <laughs> 이게 이름을 모르겠습니다. 식물에 관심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얘는 싱싱하게 살아있어서 같이 옮겨줬어요. 혹시 얘 이름 아시는 분은 <laughs> 한번 알려주세요. 잎사구가 되게 길쭉하고 싱싱해요. 그리고 상추가 애엄마 거는 녹아서 죽었고요. 아, 지금 이쪽에 이게 삐들삐들한 게 저희 둘째 건데 살지 모르겠네요. 거의 다 죽어가는 것 같은데. 그나마 지금 잎사구가 좀 이렇게 퍼진 게 이름이 바베큐라네요. 이게 저희 큰애 거예요. 그리고 이쪽 거는 학교에서 강낭콩을 키우라고 강낭콩을 얻어왔는데 이건 지금 벌써 보름이 됐는데 싹이 안 올라옵니다. <laughs> 일단은 숙제라 그러니까 두고는 있는데 속에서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습니다. 왜 싹이 안 트는지 모르겠어요. 아이고, 정말 식물에는 젬병입니다. 일단 요거 물 한번 진하게 줄게요. 네, 일단은 옮겼으니까 물 좀 주고 자리 잡아주고 오늘 작업은 마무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다이소에서 사온 물병 뚜껑이에요. 직수도 줄 수 있고, 예, 피트병에다 꽂아서 쓸 수 있는 물 조리개 주둥이입니다. 물 좀 줄게요. 물을 얼마나 줘야 되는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일단 밑에 물 빠짐은 충분히 해놔가지고 앵간히 많이 줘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얼마나 줘야 될까요? 그냥 알아서 주면 밑으로 빠져나갈까요? 아, 정말 모르겠네요, 식물. 다른 거는 요새 유튜브에 참 많은 정보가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다른 건 유튜브 보면은 대충 알겠는데 저 식물은 정말 <laughs> 모르겠어요. <laughs> 진짜 모르겠어요, 식물. 아, 애들이 아직 가지가 약해가지고 물을 주면 누워요. 물을 이렇게 줘도 되나 싶네요, 진짜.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앞으로 또 봐서 잘 자라는지 아니면 죽었는지 <laughs> 간간히 얘네들 소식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정말 얘들 안 죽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따 저녁에 큰애 샤워하기 전에 이발도 시켜줘야 되고요. 할 일이 많아서 부지런히 정리하고 뒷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